제가 한 가지 질문을 드리고 싶은데요. 지금까지 살아오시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혹시 약속이 있으십니까? 누군가와 한 약속 또는 우리 하나님과 하나님께 드린 약속, 그 약속들 중에 혹시 제 마음 가운데 남는, 기억에 남는 약속들이 혹시 있으신지요? 그렇다면 그것이 어떤 약속이십니까? 오늘 저희가 함께 보았던 이 본문 말씀에도 그러한 약속이 등장합니다. 그러나 이 약속은 그냥 우리가 따뜻하고 아름답기만 한 그런 이야기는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가 읽는, 우리 말씀을 읽는 우리에게 조금은 마음이 아프고 또 그 가슴이 아프게 하는 그런 이야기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가 그 하나님께 드리는 단순한 약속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중요한가, 그 진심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신앙이 얼마나 무거운 것인지를 함께 생각해보는 그러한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사사기는 저희가 너무나 많이 또 말씀도 들으시고 아시듯이 크게 이제 세 부분으로 저희가 나눌 수 있는데요. 이 1장에서 2장까지는 이제 훌륭한 지도자였던 여호수아가 죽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스라엘의 민족의 상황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3장에서 16장은 하나님께서 이 사사시대 가운데 세우신 많은 사사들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7장에서 마지막 절인 21장에는 이스라엘의 종교적이고 도덕적인 무질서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사사기 말씀입니다. 이 출애굽한 1세대들은 모두 광야에서 죽게 되었고 여호수아와 갈렙 그리고 새로운 세대만이 약속의 땅인 이 가나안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곳에서 이 다른 민족들을, 그 가나안에 있는 모든 민족들을 무찌르고 내쫓으라고 명령을 하시죠. 이 출애굽이 전적인 하나님의 건지심이 있었던 그러한 역사라면 이 가나안에서의 전쟁은 하나님의 섭리와 이스라엘의 그 순종이 굉장히 중요한 동시에 요구되는 그러한 일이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출애굽은 우리에게 있어서 구원이라 할 수 있겠고, 이 가나안에서의 삶은 우리가 구원받은 이후에 성도들의 삶이라고 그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사기는 여호수아가 죽은 후에 나타난 이스라엘의 역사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하나님의 명령에 온전히 순종하지 않았고 이 가나안 땅의 민족들과 언약을 맺고 그들에게 제단을 허용했습니다. 사사기 2장 2절의 말씀에는요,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희는 이 땅의 주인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러하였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2장 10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 세대 사람도 다 그 조상들에게 돌아갔고 그 후에 일어난 다른 세대는 여호와를 알지 못하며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행하신 일도 알지 못하였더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상황과 영적인 그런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말씀입니다. 2장 11절에서 12절 말씀을 저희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바알들을 섬기며 애굽 땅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들 곧 그들의 주위에 있는 백성의 신들을 따라 그들에게 절하며 여호와를 진노하시게 하였을 때 바알들을 섬기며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러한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을 버린 백성들에게 바로 사사들을 허락해 주십니다. 그중 한 사람이 오늘 저희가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 사사 입다입니다. 여러분께서 잘 아시듯이 이 바로 입다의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사사기 11장 1절에는 입다는 담대한 용사라고 말씀하고 있고 또한 훌륭한 협상가이기도 했습니다. 입다의 형제들은 그의 어머니가 창녀였어요. 그래서 그 창녀의 아들인 그를 거부했고 또 그와 유산을 나누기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당시 이스라엘의 장로와 지도자들인데 암몬 사람들의 위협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 입다 형제들이 원하는 것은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은 전쟁에서 목숨을 걸고 싶은 마음이 전혀 없었습니다. 그래서 지도자가 되어달라고 자신들에게 눈에 가시인 입다를 부릅니다. 입다는 그들과 협상을 해서 이 가문의 수장 자리를 보장받습니다. 그런데 이 입다는 하나님에 대한 그러한 믿음이 그렇게 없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에게 언약을 주셨는데도 하나님이 도우실 거라는 그 믿음이 잘 생기지 않는 모습을 오늘 본문에서 보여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오늘 위험한 서원을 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11장 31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이 말씀이 어떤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제게 승리를 주시면 제가 집으로 돌아올 때에 가장 먼저 나오는 것을 하나님께 바치겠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희생제물로 제가 드리겠습니다. 이 당시 사회에서는 동물을 집안에 두고 이제 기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는 황소나 다른 동물들이 먼저 나와서 그를 맞이했을 거라고 예상할 수 있겠지만 이 약속과 이 맹세는 참으로 어리석은 것이었는데, 왜냐하면 이 용사가 전투를 마치고 돌아오면 그 당시에는 이 승리를 거둔 영웅에게 이렇게 칭송하는 관례가 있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는 그 집에서 누가 나올 것이라고 예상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때 나온 맞이하러 나온 사람은 바로 그의 딸이었습니다. 하나밖에 없는 그의 딸 말입니다. 그러자 입다는 35절 말씀에 자기 딸이 나오는 것을 보고 옷을 찢으며 말했습니다. 아이고, 어떻게 상상하지도 못한 일이 벌어지지 않았겠습니까? 누군가가 동물들이 나올 거라고 생각했을지 모르겠지만 자기의 하나밖에 없는 딸이 바로 자기가 맹세한 대로 그렇게 자기를 마중 나온 것이었으니까요. 네가 어떻게 그렇게 나왔냐? 내가 입을 열어서 야훼께 한 말이 있는데 내가 천하 없어도 그 말은 돌이킬 수 없는데 이걸 어떻게 한단 말이냐라며 그렇게 말합니다. 그러자 그의 딸이 말합니다. 오늘 36절 상반절의 말씀인데요. 그 딸이 그에게 이르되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여셨으니 아버지의 입에서 낸 말씀대로 내게 행하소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저를 두고 하나님께 드린 그 말씀이 약속이 있으시다면 그대로 하십시오라고 그 딸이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의 적수인 암몬 사람들에게 복수를 해주셨는데 저야 아무러면 어떻습니까? 참으로 너무나 이렇게 말할 수 있는 딸이 너무 대단한 딸이 아니겠습니까? 오히려 그의 아버지보다도 더 믿음이 있어 보입니다. 딸은 그저 아버지께 두 달의 시간만을 원한다고 그렇게 간청했습니다. 이 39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두 달이 지나 아버지께로 돌아오자 아버지는 딸을 서원한 대로 하였다라고 말입니다. 여러분, 너무 이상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는 사사인 입다가 자기 딸을 흔히 말하는 인신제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사가 아니지요. 하나님께서는 어떠한 경우라도 사람을 제물로 받는다고 말씀하신 적이 없으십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사람을 제물로 받으시는 분이 아니지요. 그렇다면 입다가 서원한 그 서원을 물을 수는 없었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 율법의 시대에, 이 구약의 시대에 이 서원을 입다는 물을 수는 없었을까요?
이 율법에서 서원을 지킬 수 없는 경우나 지켜서는 안 되는 경우를 위해서 이 율법은 속량의 가능성을 열어놓았습니다. 제사장들을 찾아가서 이 율법이 요구하는 것이 무엇이냐, 그것을 가르쳐 달라라고 도움을 요청할 수도 있었을 거고, 그러나 말씀에는 입다는 제사장을 찾아가서 율법을 살펴보는 장면이 전혀 나오지 않습니다. 저희가 생각할 때도 흔히 한번 서원하는 것은 어떤 방법으로도 취소할 수 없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지는 않으십니까? 이러한 통념이 있습니다. 아무리 맹세에 맹세를 거듭한 서원이라도 율법에서는 그러한 것을 속량할 수 있는 방법을 열어놓았습니다. 즉 고의적이지 않거나 율법에 대해서 무식해서 율법을 잘 몰라서 율법에서 금지하거나 실제로 행해서는 안 되는 일들을 한 경우에, 그러한 맹세를 한 경우에 이 레위기 5장 4절에서 6절에 근거해서 속죄제로서 어린 양이나 염소를 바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이 레위기 5장 4절에서 5절의 말씀인데요. 새번역 성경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만일 누구든지 입술로 맹세하여 악한 일이든지 선한 일이든지 하라고 함부로 말하면 그 사람이 함부로 말하여 맹세한 것이 무엇이든지 그가 깨닫지 못하다가 그것을 깨닫게 되었을 때는 그중 하나에 그에게 허물이 있을 것이니 이 중에 하나에게 허물이 있을 때에는 아무 일에 잘못하였노라 자복하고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6절 말씀인데요. 저희가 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 잘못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속죄제를 드리되 양떼의 암컷 어린 양이나 염소를 끌어다가 속죄제를 드릴 것이요 제사장은 그의 허물을 위하여 속죄할지니라. 아멘. 이렇게 이스라엘 율법에 명시된 제사 중에 하나로 비고의적인 그러한 죄에 대해서 그렇게 이러한 속량할 수 있는 방법을 율법에서는 열어놓았습니다. 또 레위기에 있는 다른 율법으로도 그의 딸을 구제할 수 있었습니다. 얼마든지 자기 딸을 대신해서 일정량의 금액을 지불하고 그 일들을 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입다의 딸이 처녀라는 점을 들여서 이게 10대의 소녀라면 레위기 27장 2절에서 8절에는 그 대속비로 10세겔을 지불할 수 있고, 만일 그 이상의 연령대라면 30세겔을 내고 인신제사를 대신할 수 있다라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이렇게만 하면 엉터리 맹세를 지키지 않는 것이 용서되는 방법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즉 이 당시 율법과 이러한 관행들은 그렇게까지 꽉 막힌 체계가 아니었고 나름대로 융통성이 있었던 얘기입니다. 이러한 좋은 방법이 있는데 왜 입다가 굳이 자신의 딸을 희생해서 이러한 제사를 드리려고 했을까? 이것이 당시 이스라엘의 영적인 상황이 얼마나 안 좋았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어떠한 학자들은 입다를 비롯한 이스라엘의 이방 신들을 섬긴 우상숭배와 그들의 제2의 관습이었던 이 인신제사를 행하였음을 많이 언급하고 있는데, 특별히 입다가 이 행한 인신제사는 고대 근동에서 가나안인들이 자신들의 신들에게 행했던 그러한 관습이었다라고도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기하자면 입다의 행동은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의 율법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하나님이 어떠한 분이신지 알지 못해서 그저 시대에 휩쓸려서 자신의 생각대로 우상에게 제사를 지내는 방식으로 자신의 사랑하는 딸을 제물로 드리는 너무나 가슴 아픈 행동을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29절의 말씀을 보십시오. 이 말씀에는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했다고 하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입다와 함께 하셨고 어떻게 해야 할지, 어디로 가야 할지, 어떤 결정을 해야 할지 알지 못할 때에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의 영이 함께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는 오늘 그리스도인들이 해서는 안 되는 일을 우리에게 명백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입다는 전쟁에서 그 승리와 그 이스라엘에서의 지도자로서의 자신의 입지를 굳히기 위해서 인신제사를 서원했고 여기에 있는 자신의 소중한 딸을 그렇게 바치는 일들을 행했습니다. 바로 여호와께서 그토록 혐오하셨던 이교도의 풍습을 행하였던 것이지요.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우리의 모습은 어떠십니까? 그리스도인으로서 해야 할 일들만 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해야 하지 아니해야 될 일, 해야 하지 않아야 될 말, 가지 말아야 될 곳에 혹시나 가지는 않으십니까? 말씀에 합당한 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내가 좋아하는, 내 입맛에 맞는 그런 말씀만 들으며 생활을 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언제나 연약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발을 딛고 있는 이 땅이 영원할 것 같은 착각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세상의 가치관을 가지고 생각하고 말하게 됩니다. 교회 안에서도 그러한 가치관으로 교회를 만들어 가려고 하죠. 하지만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사실은 우리에게 허락하신 하나님의 나라는 이 세상의 가치관은 완전히 다른, 확연히 다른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입니다.
이미 교회가 세상의 가치관으로 말하고 형제를 판단하고 돈을 좋아하고 서로 사랑하지 못하고 인색하게 굴고 세상 사람들에게 교회의 모습이 어떻게 비춰지고 있는지 우리는 날마다 생각해야 합니다. 이미 우리가 우상숭배를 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우리가 변질되어 가고 있는 신앙을 가지고 계시지는 않느냐 이 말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 이후에는 이 사건의 12장, 사사기 12장에는 바로 내전에 대해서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 내전은 암몬과의 전쟁의 이유처럼 이스라엘과 입다가 하나님께 행한 우상숭배와 그 인신제사에 대한 그 심판의 결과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사기가 설명하고 있는 그러한 우상숭배의 결과로서 이 내전은 에브라임 지파와 그러한 내전 이야기에만 국한되어 있는 것이 아니라 사사기 9장에도 아비멜렉과 세겜 간의 내전, 그리고 사사기 19장에서 20장에 나오는 베냐민과 이스라엘의 내전에도 같은 결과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다른 나라를 들어서 우상숭배를 하는 그 이스라엘을 심판하시고 그들과의 그 내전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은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의 약속을 어기고 이방 족속의 우상을 섬겼고 이스라엘이 행했던 우상 숭배는 하나님으로부터 그들 자신을 분리하게 만들었으니 입다 한 사람의 불순종과 그 행위가 얼마나 큰 결과를 가져오는지 오늘의 이야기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소중한 존재입니다. 주님께서 피 흘려서 구원해 주신 자녀들이기 때문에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마음과 생각을 분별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우리의 각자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듣기를 즐거워하고 그 말씀대로 실천하려고 할 때 바로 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십시오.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하나님이 그를 통해 일하신 것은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주의하지 않았던 그 사사시대의 본보기로, 때로는 우리가 해서는 안 되는 그 일을 알려주는 본보기로 사용하고 계십니다. 그는 한 번의 결정, 잘못된 결정을 통해 그렇게 잘못된 결정을 내렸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지 못해 그 빠져나갈 길을 찾지 못했습니다.
우리 모두는 치명적이고 어려운 선택을 하는, 어리석은 선택을 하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입다와 그의 딸의 이야기를 보며 오늘 우리는 스스로에게 질문해야 합니다. 나는 지금 어떤 서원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는가? 또 하나님께 어떤 약속을 내가 지켰는가? 그리고 그 약속은 나의 감정이 아니라 신앙과 그 책임에서 비롯된 것인가 하는 것을 말입니다. 그 질문 앞에 오늘 우리도 다시 한번 이 말씀을 생각하며 무릎 꿇고 순종하는 결단의 삶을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영원히 떠나지 않겠다고 약속하신 그 성령을 의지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배우고 연구하며 또 그 말씀대로 치열하게 살아서 하나님께 기쁨이 되어 이 어렵고 힘든 시대를 위해서 쓰임받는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